자, 철거 완료. 철거 완료. 벌써 철거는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이제 샤시가 올라오고 있고, 뒤쪽 보시면 이미 프레임이 벌써 쓰고 있죠. 자, 이래서 자, 오늘도 one day로 빠른 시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11시 20분. 예, 보이시죠? 벌써 끝나갑니다. 자, one day시고, 예, one day입니까? 반day입니까? 아, 제가 봤을 때 반day 정도.
아, One day예요.
예.
<laughs>
야, 굉장히 빠릅니다. 정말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네.
13년 확실하죠?
아, 13년 품질보증 맞습니다.
확실하죠?
아, 제가 결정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래요.
본사에서 그렇게 결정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믿고 하시면 됩니다. 주방에서 뒤쪽 발코니로 연결되는 곳인데, 자, 기존 그 ABS 도어를 철거하고 이렇게 터닝 도어를 시공했습니다. 꼭 추천을 드립니다. 자, 외부 구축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싱글 프레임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터닝 도어 하나만으로도 정말 에너지 등급을 확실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터닝 도어를 시공을 하면은 단열, 방음, 먼지 이 모든 것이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우리 ABS 도어보다는 가격이 살짝 높아요. 하지만 내가 이 주거 공간을 장기적으로 본다면 꼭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조립 제품과 완성창은 다르다.
네.
어떤 점?
이게 저도 이게 의문점이 있어가지고 교육 그 프로그램을 또 들었죠. 제가 또 유심히 들었는데 완성창이라고 하는 게 완성되어 오면은 다 완성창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네네네. 네.
이렇게 조립한다고 해서 조립이 아니라 완성창이라고 해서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게 본사 정품은 시스템 자체가 이 프로파일, 이거를 프로파일이라 하거든요.
그렇죠. 네.
프로파일과 유리, 실란트를 본사 정품 거를 다 사용해서 매뉴얼대로, 맞아요.
자재 전체가 네.
매뉴얼대로 만들어내서 본사 시공까지 이루어지는 거를 완성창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제가 또 똑띠 배웠죠.
아, 네.
<laughs>
아, 자, 잘 들으셨죠?
네.
이것이 완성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창호 같은 경우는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네. 감독님, 요게 뭔지 아세요? 요거?
그 정도야 제가 알고 있죠.
아, 벌써. 아, 털. <laughs> 자, 모헤어. 모헤어라고 하는데, 자, 더블창. 더블창인데, 더블창에도 차이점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안방 더블창. 안방 더블창 같은 경우는 지금 이중창이지만 이 내측과 외측 창 사이에 창틀에 모헤어가 지금 없죠. 자, 근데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는 이제 확장형, 확장 외부입니다. 자, 보시면 물론 이런 창 문에는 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더블 창인데 내창과 외창 측에 창틀에도 이렇게 모헤어가 있죠. 사실 이 모헤어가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은 역할을 하는데 있고 없고는 정말 차이가 난다는 거죠. 야, 지금 12시도 안 됐는데 지금, 야, 빠르다 빨라. 야, 나 이거 너무 좋아. 촘촘망. 야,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촘촘망. 야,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그 문 열고 얘기에 올리잖아요.
예. 야, 소리가 이렇게 울립니다.
이랬어요.
소리가 울린다는 거는, 그죠, 과장님? 이게 밀폐가 굉장히 잘 돼 있다. 요거 얘기하셔야 되는 거죠.
맞아요.
<laughs> 자, 그러면 열겠습니다. 안 된다. 그런 사람들은 안 돼, 안 돼.
아, 그러니까. 이게 싸다고 해서 좋은 거 아닌데.
이렇게. 왜?
이게 모헤어에 대한 차이점도 있기는 한데, 실질적으로 따지면 이 유리 치수도 아직까지 16T 들어가는 데 있어요. 이거 맞잖아요. 이 16T 들어가는 데 있죠. 저 심지어 얼마 전에 사실은 경쟁을 붙었는데 제가 일단 졌어요. 금액적으로 <laughs> 밀렸어요. 그러고 난 뒤에 슬 몰래 가봤지. 22T 들어갔다. 외창인데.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질 수밖에 없네. 근데 저희는 외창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외창에 22T 못 들어가요.
맞아요. 그렇죠. 요즘은 뭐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특별히 요청하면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금액 차이 많이 나진 않거든요.
확실히 다르죠. 확실히 차이점이 있고.
그런 부분에 좀 아쉬운 점이 있어요.